저는 얼굴을 또 기억 못 하실까봐 마스크를 벗겠습니다. 제가 코로나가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아마 옮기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3월 9일 날 저녁 12시가 되기 전 출구조사가 있을 때 당 상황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7시에 출구조사가 나오니까 0.6% 차이로 우리가 이긴다 이렇게 소문이 나니까 거기에 있던 의원들이 그러면 충청북도는 어떻게 됐지? 옥천에서 이겼대 졌대 이렇게 말이 나왔습니다. 이거 싫어합니다. 충청북도가 이기면 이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옳소!
저는 한때 괴산에서 이기면 이긴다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만은 이제 그 신화가 옥천이 남은 것 같습니다. 옥천에서는 한 번도 틀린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옥천이 대한민국 국민들의 민심의 가늠자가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한반도에 배꼽 밑에 단전이 있는데 단전 밑에 뜸 하나가 뜨여지면은 그게 온몸으로 혈이 도는 그런 곳이 옥천이 아닌가. 옥천에서 이기면 이긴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되기 때문에 오늘 좀 심혈을 기울여서 제가 인사말을 좀 해야 되겠다. 여기서 이기면 이기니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영동을 거쳐 왔는데 우리 의원님 여기 계시지만 제가 거기서 옥천 얘기를 하고 왔습니다. 제가 이번에 25년 동안 충청북도가 생기고 난 이후에 처음으로, 아니요, 충청도가 생기고 난 이후에 해방 이후에 처음으로 이 지역 출신, 조그만 도세를 갖고 있는 충청도 출신이, 충청북도 출신이, 충청도 출신이 외지에 나가서 국회의원을 4번 먹은 사람은 저밖에 없답니다.
대단합니다.
그리고 장관도 했고 또 지식경제위원장도 했고 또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의 특별 고문이 돼서 돌아왔기 때문에 고향에 돌아온 저를 좀 따뜻하게 맞이하는 박수를 한번 쳐주시면 어떨까.
자, 우리 의원을 개발합시다. 김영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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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영환!
그런데 이 일이 시작된 것은 박덕흠 의원님의 판단, 결정, 또 저에게 조언, 이제 정치를 고향에 와서 한번 봉사하는 게 어떻겠나, 충북지사에 나가는 게 어떻겠나. 저는 이제 경기도지사에 가서 붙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박덕흠 의원님의 그런 판단과 조언이 없었으면 오늘 이런 일이 없었을 것이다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이 명함에 이렇게 써 다니고 있습니다. 고향에 돌아와 행복합니다. 정말 고향에 돌아와 행복합니다. 제 아이들도 다 행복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행복합니다.
그래서 이 행복한 일을 저에게 이렇게 인도해 주신 또 조언해 주신 박덕흠 의원님께 진심으로 평생 제가 잊지 못할 그런 감사의 말씀, 선거 당락과 관계없이 그렇게 생각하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만약 저런 말씀을 해주시지 않았으면 제가 용기를 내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박덕흠 의원님이 저에게 그런 제안을 하게 된 데는 옥천이 있습니다. 제가 3년 전에 옥천에 보은 대추나무 39그루를 사기 위해서 옥천에 왔습니다. 그래서 그날 뽕나무도 하나 사고 살구나무도 하나 사고 또 다른 여러 가지 나무를 사기 위해서 옥천 나무시장에 제 아내와 제가 왔는데, 그만 그때 왔을 때 박덕흠 의원을 만난 것이 오늘 이 지사에 나오게 된 결과가 됐습니다. 저는 충북 괴산군 청천면 후영리라는 곳에 정치를 그만두면 거기에 내려와서 할 생각으로 3년 전부터 내려와서 농사를 짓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말 금요일날 내려와서 토요일 일요일날 거기 쉬고 올라가는 일을 거의 한 주도 빠짐없이 3년 동안 해왔는데, 그때 처음 묘목을 사러 이 옥천장에 온 것이 우리 박덕흠 의원님과 식사를 하게 됐고, 그것이 계기가 돼서 이번에 충북지사 문제를 생각할 때, 아, 그때 그 보은대추나무를 사러 왔던 김영환 의원이 있지, 거기서 농사짓던 교원에 농사짓던 달천강가에 농사짓던 김영환을 생각하시게 된 것이 제가 오늘 여기에 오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옥천의 대추나무가 저의 운명을 바꿨다, 그렇게 생각하고 제 일기에 써놓았고 시에 써놨습니다. 여러분, 옥천 대추나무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지금 저기 의원님들 보면 눈물이 납니다. 저는 수도권에서 선거를 10번 치렀습니다. 경기도 안산에서만 6번 선거를 치렀고, 고양시에 가서 치렀고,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지난번에 4년 전에 이재명 지사와 경기도지사의 선거에 붙어서 제가 반쯤 죽이지 않았습니까? 반쯤 잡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해서 대법원까지 간 그런 일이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수도권 선거를 10번 치러본 저희들 입장에서 볼 때는 이곳 충북은 정말 초토화된 지역입니다. 충북에 이렇게 윤석열 지지가 나오는 이런 지역에서 충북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청주시에 국회의원이 16년 동안 몰살을 했습니다. 몰살을 당했습니다. 한 번도 거의 이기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충북도의 도정을 맡고 있는 도지사 선거에서 12년 동안을 패했습니다. 그러니까 충북의 이 우리 야당의 지금은 우리가 여당이 됐습니다만 야당의 싹이 도려지는, 도륙당하는 그런 선거를 지난 12년 동안 해왔고 16년 동안 해왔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저 지방자치선거에서 1번을 내리찍는 선거에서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우리 도의원 하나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는 그런 선거를 치루었고 시의원들이 추풍낙엽으로 떨어져 나가는 선거를 했고 군수들이 힘든 그런 선거를 했습니다. 그 와중에서 이곳 남부에서 박덕흠 의원을 당선시킴으로써 오늘 이런 변화가 시작됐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벌써!
이번에 여러분이 뭐 언론을 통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하고 여러 얘기가 있습니다만은 저도 정치를 25년 동안 해온 사람이 국회의원도 벌써 1996년부터 시작해서 국회의원을 한 사람으로서 이런 정치의 명면을 많이 봐왔습니다만은 박덕흠 의원님이 자꾸 저는 윤덕흠 의원님이라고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윤석열을 많이 하다 보니까 <laughs> 윤석열이 나오다 보니까 박덕흠 의원님은 윤덕흠 의원님 부르니까 저희 친구가 와가지고 가서 실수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또 실수가 됩니다. 근데 윤덕흠 의원님이라고 불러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윤석열 후보가 당선되는 데는 제가 가까이 봤습니다마는 두 번의 큰 위기 속에서 박덕흠 의원님이 이것을 구출하는 것을 봤습니다. 한 번은 홍준표 후보와 경선 과정에서 정말 여론조사에서 역선택으로 밀리면서 당원들의 조사가 그걸 받쳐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왔는데 엄청 불안한 상황이 되시니까 제가 우리 윤석열 후보에게 전화해서 걱정 마시라. 보은 옥천 영동에 3만 명의 책임당원이 있다. 박덕흠 의원이 만드는 3만 명의 그 책임당원들이 지켜주실 거다. 걱정하지 마라. 충청북도의 책임당원 가운데 반 이상은 이쪽 남부 사원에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것으로 안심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3만 명이 아니라 2만 명인 것 같습니다. <laughs> 어제 제가 전상인 그 보좌관한테 따졌습니다. 그때 나한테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냐? 3만 명 중에 70%는 다 찍는다고 그러지 않았냐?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그때 한번 윤석열의 위기가 왔는데 그래서 살려냈다고 생각합니다. 또 이번에 선거에서 0.73% 이길 때, 야, 이곳 영동옥천에서의 승리가 얼마나 귀한 승리가 됐겠습니까? 정말 숨이 깔딱깔딱 넘어가는데 영동의 표가 까지고 복천의 표가 까지고 괴산의 표가 까지면서 이것이 반전이 일어나가지고 우리가 12시 30분에 계속 뒤지던 것이 이기는 그 반전이 이루어지니까 우리가 환호를 하고 박수를 쳤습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의 엄청난 헌신과 집중적인 그런 지지가 있었기 때문에 윤석열이 당선됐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박덕흠 의원에게 두 번의 큰 빚을 지고 있다. 그리고 그런 생각으로 우리 당선자의 생각과 우리 박덕흠 의원님은 이제 충청북도를 바로 세우는 일을 세 번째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을 잘 생각해야 됩니다. 6월 1일 날 선거 결과가 강원도에서 지고 충청북도에서 지고 충청남도에서 지고 경기도에서 지는 선거가 결과가 나오게 되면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한 지 한 달 만에 식물 대통령이 될 것입니다. 가만히 두지 않을 것입니다. 언론이 가만히 두지 않을 것입니다. 대통령을 뽑아놓고 대통령으로 대우를 하지 않을 것이고 예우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0.73%로 진 야당이 지금 윤석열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집무실을 만든다는데 예비비를 통과를 시켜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은 보기에 따라서는 쿠데타와 같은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민심을 다시 한번 확인해 줘야 되는 것이 이번 지방자치 선거다. 6월 1일 선거는 3월 9일 선거의 연장선상 위에 있고 윤석열을 다시 한번 재신임해 줘야만이 정부가 일을 할 수가 있고 대통령의 힘을 필 수 있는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선거는 그야말로 충북도지사를 구하는 선거가 아니라 윤석열을 구하는 선거다. 그 선거에 있어서도 옥천이 나서 주셔야 한다. 그래서 이번에 마지막으로 윤석열이 힘을 피고 허리를 필 수 있도록 해주는 선거를 하기 위해서는 충북지사 선거에서 우리가 12년 만에 그리고 총선에서 16년 동안 우리가 도륙을 당했던 저들의 그 일방적인 선거를 끝내고 이번에는 도지사 선거를 승리해야 한다. 거기에 중심에 옥천이 있다 하는 제 말씀에 공감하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제가 우리 박덕흠 의원님의 허락 없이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5월 10일 날 취임식 끝나고 6월 1일 선거 전에 관광버스 한 3대, 2대 마련해서 옥천에 그 목련, 백목련, 흑목련, 정목련 하나씩 가지고 청와대에, 개방된 청와대에 꽃구경 한번 가시면 어떻겠나. 한 2만 원씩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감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역사에 남는 대통령이 될 것이 분명하다 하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김대중 정부도 출범시켜봤고 다른 대통령들이 많이 나오는 것을 김영삼 대통령 지켜봤습니다마는 윤석열 대통령만이 선거 때 공약한 청와대를 개방하겠다. 청와대로 들어가지 않겠다. 예산을 주던 안 주던 나는 안 들어간다. 그렇게 해서 용산시대를 열게 됐기 때문에 청와대를 이제 5월 10일부터 마음껏 우리가 그 정원을 가보고 그 기념관을 가보고 그 우리나라 최고의 정원을 가서 보는 국민들의 마음속에 아, 우리 대통령이 우리한테 한 약속을 지키고 국민과 소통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의지를 갖고 청와대를 개방했구나. 과거에 문재인도 약속하고 또 이명박도 약속했지만 하지 못했던 일을 우리 문재인 대통령은 해냈구나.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5월 10일 날 취임하고 난 뒤에 역사는 새로운 역사가 될 것이다. 그렇게 해서 용산시대가 열리게 되는 약속을 지키는 소통 공감하는 대통령, 혼밥을 먹지 않는 대통령의 시대가 열리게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윤석열의 시대는 틀림없이 위대한 대한민국의 역사를 만들어낼 것이고 그 중심에 옥천 국민이 있다 하는 제 말씀에 공감하시는 박수. 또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도정은 물론이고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이 당선되고 난 뒤에 자기 사람만 쓰고 그리고 생각을 달리하는 사람, 보수 또 중도 이런 세력들은 다 내쫓고 회전문 인사하고 캠코더하고 진영 논리, 계파 정치, 패권 정치로 이 나라 정치를 산산이 갈라놓고 국민을 갈갈이 갈라놓은 것이 지난 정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시고 난 뒤에 국무총리를 사임하는 안철수도 훌륭하고 안철수가 빠진 상황에서 그 국무총리를 바로 노무현 때 국무총리를 갖다 앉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명박 때 주미대사를 했던 한덕수를 그 자리에 앉혀서 경제를 살리는데 그것이 노무현의 국무총리가 어디 있고 윤석열의 국무총리가 어디 있는가. 우리는 벌써 첫 단추를 진영을 뛰어넘고 능력을 따라서 적재적소에 사람을 뽑는 이런 인사원칙으로 호남 사람을 갖다 앉혔습니다. 10%밖에 표를 주지 않은 호남 사람을 갖다 앉히는 이런 탕평의 정책을 한 것에 대해서 국민이 박수를 치면서 그것을 비난할 사람이 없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을 민주당이 또 흠집을 내가지고 만약에 임명동의를 하지 않게 되면은 6월 1일 선거는 해보나 마나 우리가 승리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것도 통 크게 약속한 대로 능력에 따라서 전 국민을 하나로 모으는 그런 정치를 한 것이기 때문에 윤석열의 시대는 틀림없이 역사로 성공할 것이다 하는 제 말씀에 공감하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제가 44살 때 장관이 됐습니다. 과학기술부 장관. 44살입니다.
다음 보세요. 그때 국회의원 재선 때인데, 그런데 제 국무총리가 누구냐면 여러분 아시는 이한동입니다. 그 제 국무총리, 제가 모시고 있던 국무총리 위에 국무총리가 누구냐면 박태준입니다. 박태준 위에 그 국무총리가 누구냐? 여러분 잘 아시는 김종필 총리입니다. 김대중이 집권했지만 김종필, 박태준, 이한동을 갖다 받고 비서실장을 누가 시켰는가? 전두환 때의 민정계였던 김중권을 경상북도 사람을 비서실장 세웠습니다. 김대중도 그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옹졸하게 노무현, 문재인처럼 옹졸하게 하고 지금 도정을 맡고 난 사람들이 전부 자기 사람들, 운동권 출신들, 그리고 NGO들 가지고 돈 나눠 먹고 이렇게 한 것이 지난 12년입니다. 제가 도지사 돼도 그렇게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상으로 돌아오는 정치를 하고 있는 이 윤석열이 지금은 조금 더 어려움이 있고 지금 민주당을 찍었던 사람의 마음을 열지 않고 있지만은 앞으로 이런 큰 정치를 해나가게 될 것이고 성공할 것이고 여러분이 지지하는 윤석열의 시대가 열리게 될 것이다 말씀드리고, 우리는 이번에 충청북도 지켜야 합니다. 지금 이것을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다 져도 충청북도만 이기면 서울을 이기고 부산을 이기고 경북, 경남을 다 이기고 그리고 충청북도를 이기기만 해도 윤석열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후의 보루는 우리가 충청도를 지키고 이기고 난 뒤에 다른 지역을 봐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켜줘야 하는데 여러분, 제가 본선에는 이길 자신이 있습니다. 제가 잘나서 이기는 게 아니라 저쪽에서 나오는 그 후보가 문재인의 대통령 비서실장입니다. 문재인의 대통령 비서실장과 윤석열의 특별 고문이 붙는 선거인데 충청북도 분들께서 야, 과거에 문재인의 비서실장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윤석열의 특별 고문을 선택할 것인가, 미래로 가야 한다 그렇게 생각할 거기 때문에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둘 다 약해, 약해.
그래서 본선에는 제가 틀림없이 이길 테니까 이번에 예선에는 제가 갑자기 내려와서 저 사람이 왜 저기 와서 하나 그런 생각을 하실 거기 때문에 그거를 좀 잘 용서. 우리 박덕흠 의원님도 아까 말씀하시는데 서울에서 건설 전문의협회 회장도 하시고 봉사 많이 하시고 많이 했지만 여기 내려올 때는 그냥 처음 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도 이번에 충청북도 나온 거 용서해 주시고 양해해 주시고 그렇게 해서 아, 여기서 키운 인물이 좀 경험을 많이 쌓고 와서 고향으로 해서 봉사한다니까 그러니까 좀 저를 받아주시면 좋겠고, 그래도 제가 3년 전부터 여기 꿀고구마 농사도 짓고 또 대학 옥수수 농사도 짓고 또 김장 절임 배추도 하고 또 문광 사과도 농사를 2년이나 짓고 이렇게 해가지고 돈은 못 벌었지만은 그래도 농사를 줄곧 3년 동안 해왔고, 후영리에 제 아이들이 큰아이 며느리가 36살인데 동갑내기인데 그 아이들이 귀농귀촌했습니다. 거기서 살고 있고 또 저도 여기로 이제 주소를 옮겼고 하기 때문에 제가 뭐 연고가 없다고 하지만 청주에서 나고 또 청주 고등학교를 나왔고 청천 중학교를 나왔고 여기서 다 공부한 사람이기 때문에 다 여러분 잘 모시고 평생 고향을 떠난 적은 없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무엇보다도 옥천의 나무를 지금 우리 산에다 많이 심었기 때문에 저는 정치인이 괴산 정치인이 아니라 옥천 정치인이다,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도와주십시오. 네.